안녕하세요, 미니어 유튜브입니다. 네, 오늘은 교환후기를 뜯어볼 건데요. 이분께서 선물로 4,000원을 증납해 주셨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네, 속삭입니다. 이건 2호 박스에 왔고요. 처음부터 진라면과 수봉, 여러 수봉이 보입니다. 한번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네, 이렇게 먼저 보기와 덤이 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귀여운 인스로 마감해줬네요. 어머나. 아이고. 뜯어볼게요. 헐. 대박. 이건 덤 같고요. 불투명 인스 3장과 이거 마테? 다이소 마테 하나 주신 것 같아요. 좀 쓰던 거. 한번 체크리스트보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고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체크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전공 편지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달초입니다. 미니어 유튜브님 구독 꼭 누르고 가시고 즐거운 <laughs> 하루 되시길 하는 김에 저 달초도 덕 뭐래니? 읽어보세요. <laughs> 글씨체가 진짜 치죠. 이 나공콩 편지는 따로 한번 읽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먹거리 같고요. 이거 사과맛 사탕과 진라면 순한 맛이었습니다. 나 이거 오늘 저녁에 <laughs> 먹을 거야. 너무 신나게 떠든 거 죄송합니다. 이거는 오렌지색 틴트 있고요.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안에는 이거 오렌지 색깔 이거 크레용 틴트 같아요. 완전 새 거를 주셨고요. 네, 그 다음엔 마테하고 포장용품을 주셨어요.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한번 꺼내볼게요. 네, 이렇게 있고, 이건 포장용 끈이고 이거 길이는 약 10m라고 하고요. 마테를 주셨어요. 이거는 다이소 거 같고 이건 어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고마워. <laughs> 네, 그리고 떡믹과 인믹을 줬어요. 한번 뜯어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있고요. 되게 푸짐하게 온 것 같아요. <gasps> 헐, 대박. 이렇게 왔고 이렇게 왔습니다. 떡믹은 이렇게 왔습니다. 엄청 엄청 대량으로, 아, 거꾸로 됐구나. <laughs> 엄청 대량으로 왔는데 엄청 귀여운 것만 줬어요. 고마워. 네, 그 다음에 인믹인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한 약 27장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도안곡에 가능이네요. 이렇게 인스, 이건 도무송과 투명 인스들. 와, 되게 귀엽고 이쁜 것만 줬어요. 이건 고마워, 잘 쓸게. 그리고 떡메 70장을 또 줬습니다. 그 다음에 선물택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선물택이고 이거 마트에 감을 때 쓸 수 있고 이거 끈 같은 것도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퐁당 우유 액점도 뜯어볼게요. 그리고 이 퐁당 우유 액점도 주셨어요. 대박. 이거 잘 쓰도록 할게. 고마워. 그 외 것들도 한번 꺼내볼게요. <gasps> 헐, 이만큼이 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헤어롤과 대량의 지퍼백, 그 다음에 코코다스 이런 먹거리와 유성 매직을 주었습니다. 렌미 30장을 주었습니다. 도안공예는 하지 말라고 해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